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우금리에 위치한 소형 공장입니다. 이 공장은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된 신축 건물로 최근 수요가 높은 소규모 제조업이나 사옥형 물류창고 용도에 알맞게 지어진 매물입니다. 먼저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오백오십일 제곱미터 백육십칠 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백팔십칠 점 오 제곱미터 오십칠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축물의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되어 있습니다. 특징적인 부분은 층고입니다. 처마 높이가 칠 미터, 중앙 높이가 팔 점 칠 미터로 일반 소형 공장에 비해 상당히 높은 층고를 확보하고 있어 제조 장비를 설치하거나 적재 공간을 활용할 때 매우 유리합니다. 또한 건물 내부에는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어 사람들의 편의성이 확보되어 있고 상수도와 정화조 설비가 갖춰져 있어 별도의 기반시설을 보유 중입니다. 입지 조건을 보시면 선단 아이씨에서 약 칠 킬로미터, 차량으로 십일 분이면 도착할 수가 있어 광역교통망과의 연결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매물에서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이 차선 도로가 있어 물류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합니다. 토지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에 가깝게 꽉 채워 건축한 효율적인 구성으로 소규모 사업을 운영하시기에 알맞은 구조와 규모를 갖추고 있습니다. 주변 환경으로는 우금저수지와 낚시터가 인접해 있어 쾌적한 자연 환경 속에서 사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단순한 공장 매물 이상의 가치, 즉 입지적 쾌적성과 향후 활용 가능성을 동시에 갖춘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공장은 소형 제조업, 경공업, 물류창고, 일 인 기업, 공방 등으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. 새 건물인 만큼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초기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언제나 투명하고 정직한 거래, 법과 규정을 준수하는 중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남은 영상에서는 현장의 입지와 개발 조건을 더욱 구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